이걸 아무도 탐나지가 않네. <coughs> 대개편하되 저기 이 tier에서 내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삼 tier 바뀌는 건 확정인데 지금 이모티콘, 이모티콘 열여섯 칸 남은 칸 일단 다 채우는 게 더 급하기 때문에 내려갈진 모르겠어. 저희 어디 가요? 아무, 아무 데도 안 찍고 가고 싶은 데를? 까오.
여기?
여기가 어디야? 까, 까오고, 까오. 아, 진짜 제발.
아, 잠깐만. <laughs> 오케이.
수성님은 뭘 제발려라고 하신 거야? 아, 옷 바꿔 입으라고? 아, 어, 오케이. 간만에 노랑 패딩 입어볼게. 누구 떨어지나요?
거쪽에는 안 떨어짐. 음.
이 앞 창고에서 푸시 오겠다, 이거. 템 먹고.
네. 앞 창고에 두 명 떨어짐. 감사합니다.
뭔 렉이야, 이거 도대체.
곧장, 곧장 밑밥?
네? 아, 뭔 힙합이에요. 진짜 렉 걸려서 그러는데. 총알이 드래그를 안 주워짐.
아, 감사합니다. 오늘 배그 렉 있대요. 그렇답니다.
음흠.
뭐지?
먹고.
홍비지 저거 총소리가 마음에 안 듦.
총도 별로 좋지도 않고.
인정. 디엠알 발견하시면 <coughs> 말 좀 해주세요.
네.
보정기 필요해요?
냉. 에이알 보정기?
네.
냉.
저한테 오세요. 그, 그 집 내려오면은 여기 일 층에 떼고 놓을게요. 여기 안에 들어가면 있어. 아, 진짜. <laughs> 빨리, 빨리 들어가세요.
아, 뭐요?
여기 안에 들어가면 있죠.
어,
어허.
코렛트 바보.
막, 어떤 놈이야?
어, 에이알 소음기? 음. 에티님, 소음기 필요, 소음기 필요함?
아니요.
그래도 가져가세요.
응?
가져가세요.
이거 창고에 있던 애들 일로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.
오케이. 저기 있나 본데?
이거
저기 있다. 어, 얘는 위쪽에 가는 거 봤다.
어디요?
오! 어, 뭐야? 제 앞에. 백칠십 방향. 여기.
바로 앞이에요?
바로 앞은 아니고 조금 거리 있음.
빼야지. 이걸 맞추네.
쟤네는 뭘로 쏘는데요?
에미사.
아이씨, 무서워. 어, 뒤에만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실화야?
하나 더 있는데? 얘밖에 없나?
잡았어요?
아니요?
아직도 거기 있음?
아마도? 있음, 있음. 그대로 있음.
잡으러 갈 거예요?
저거, 에미사라서 저거 좀 그렇네.
붙기가 좀 애매하죠.
음, 근데 먹으면 에미사 소음기임. <laughs> 개꿀.
허허. 우리 쏘는 거임, 쟤?
제 초계피. 제 앞에 나무 쪽, 이 방향. 핑 찍어드림. 이쪽. 바로 앞에. 이쯤. 들어가겠는데? 하나 기절.
응. 저 지금 각 벌리고 있어.
아, 하나 여기 있다. 하나는 여기. 제 밑에.
밑에? 밑이 어디?
음. 어, 나이스.
잡았어.
잡으신 거 드시면 될 듯.
오케이. 아, 빨리 먹고 싶은데.
아, 저기요. 아, 레트님.
<laughs> 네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, 사람이.
아, 아, 네. 오케이.
그래서 화나게 하실 거예요, 정말? 어,
아, 저 에미사만 좀 주시면 안 돼요? 카고팔도 있네. 이거라도 먹자.
꺼. 엠사 거.
갑시다.
잠깐만, 칠 탄이 없네?
최대한 조금 나눠드림. 드림.
한 이십팔만 주셔도 돼.
이십팔도 없음 근데.
열다섯 발. <laughs> 음.
아, 열다섯 발이면 됐죠. 그걸로 일 킬씩 하면 십오 킬임.
<laughs> 그죠.
배율 혹시 못 써요?
저 육 배율 있음 드릴까요? 하나 남는데?
네.
구상 좀요.
아, 빨리.
게이득?
난 좀 구상 없는데.
구상 몇 개 있는데요?
빵개. 주사기는 하나 있.
빵 개?
네.
충분하네. 고.
맞아요. 근데 여기 위험한데? <laughs> 파라다이스? 좀 돌죠, 우리 저희 이쪽으로.
<laughs>
이 듀오 두 분 다 사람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먹을 거 좀 파밍해야겠다. 여기 왼쪽 집에 좋은 거 많거든요? 전 이거 먹을게요, 일단. <laughs> 왜요?
저 오른쪽 집감. 음, 털렸네?
듀오 이름은 글러먹은 듀오 어떠세요?
어, 뭐야? 진통제가 남아있네?
아,
뭐지? 드, 드릴까요? <clears throat> 진통제? 많은데?
저 뭐 마실 건 많음.
아, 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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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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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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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페, 페.
봄.
아, 안 돼.
헤드, 헤드.
오! 와, 이거를? 코짱! 저 밑에, 밑에 나무? 수류탄 정, 정리해봄. 기다려. 저 방금 수류탄 터진 곳에 하나 있음. 빠짐. 컷.
오케이.
아, 개머리판이 없네, 얘네. 음. 개머리판이 없네.
칠탄 여기 좀 있어요.
오케이. 얘도 에미사였음? <laughs>
네. 응?
아드레날린 먹었지?
야, 대회 때는 괴물들밖에 없는데, 씨. 무슨 점프로만 후스스로 뻑뻑하더만, 씨. 개 잘해, 사람들. 못 이겨. 대회였어봐. 방금 지나가던 사람들이 지나가다 멈춰서 나 일 초만 봐도 나 죽어, 진짜로. 그 사람들 쏘는 거 보면은 미친놈들이야. 스나 대탄 보이면 말 좀 해주세요.
음, 저 마을 쪽에 애들 있다.
어디 마을이요?
저기, 이 마을.
음. 저희 요 앞에 언덕 먹죠, 그러면은? 여기 백오십오 언덕?
백오십오? 오케이.
예, 요 앞에 언덕. 결국 여기 언덕 먹고 있으면 얘들 와야 되거든요.
음, 이곳,
여기 조금 사람 있던 거 맞아? 알아?
<clears throat> 저 아랫마을.
문도 안 열렸는데?
올라오겠죠?
여기 지키면 딱 될 것 같음. 전 이쪽 봄.
네.
아, 삼 인칭 하니까 확실히 편하다. 일 인칭 하다가.
제 쪽, 제 쪽으로 하나 와요. 제 정면으로. 이십. 두 명. 이십. 언덕 아래. 기다렸다가 쏜. 기다려.
쏠게요.
좀만 더 오면.
오케이.
진짜 하나씩 그냥 클리어했네?
여기 수직 있다, 수직.
점지 있음. 괜찮아.
스나? 여기, 여기 진통제. 마- 먹을 거 몇 개 있음?
저 많음. 넘침.
솔직히 그 괴물들 사이에서는 개 발렸어도 일반 매치 돌리면은 템템버린보단 이제 잘해. 걔랑 비교하지 마.
흠. 흠.
오늘 지누도 템템버린 데리고 치킨 못 먹었다고 가슴 아파하더라.
음. 힘들더라고요.
아, 맞다, 같이 했댔지.
네. 힘들더라고요. 음. 그는 대체.
아, 이게 부트캠프인가 설마? 미친. 뒤 돌죠? 열두 시 쪽으로 해서.
네, 살짝 오른쪽으로 돌면 될 듯. 저기 도로에 하나 뛴다, S방향. 들어갔다.
뭐, 뭐 성급하지 않았을걸, 방금.
<laughs> 네?
여기 돌 어떤?
네, 걸치긴 하네. 이 언덕이. 돌 괜찮은 듯. 저 뒤쪽까지만 보고 사람 있는. 와, 여기 자리 봐.
내가 오른쪽 먹어놔야겠다. 여기.
조심.
저기 있다.
백이십, 백이십 보여요?
백십 방향에 하나 누워있음. 나무에.
어? 파판 스타 막, 저 죽은 거 아니?
아, 저기 안 맞네, 계속.
방금?
한 대. 두 대.
킬.
와, 저기, 어, 나이스. 어, 코짱.
자, 연습 많이 했습니다.
방금 막타였는데? <laughs> 여기 안에 누구 있을 것 같아요. 조심. 제가 일단 앞으로 먼저 가봐. 저쪽에 하나 있네.
아, 그냥 받아야겠다, 씨. 어, 조심, 조심.
어? 이거 애답인데? 저 맞으면 죽음. <clears throat> 저 부트캠프 안에 애답 하나 있음. 조심. 매섭네, 저 친구. 아, 가야 되네?
도핑 좀 할게요. 이쪽으로 해서 가죠.
어디야? 그쪽?
다음, 다음 캠프, 다음 창고 지나서 이렇게 해서.
어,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많아?
부트캠프니까요. 도핑하심?
네, 저 아까 다 끝내놓은 벌써. 저기 뛴다, 하나. 정면에 하나 있었음.
저희도 가야 됨.
와, 와, 나 애딴 맞았어.
아, 미친놈들이네.
먼저 가고 짱. 아니, 양쪽에 있네, 우리 하필? 왼쪽, 오른쪽에 있네? 저기?
아, 여기 아래, 아래.
자, 기다려. 수류탄만 안 날라오면 이길 가능성이 있음, 이거. 자, 앞쪽으로 한 칸 당길게요, 여기까지. 포장 왼쪽. 하나 기절. 라스트 제 위에.
홈.
기다려.
킬.
나이스.
어.
아, 너무 잘했는데?
애따 이 새끼가 어디서 그냥, 씨.
코렛트 잘했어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그냥 한 판만에 그냥 치킨 먹어버렸네. 음, 달달했고.